그러니까 삐야. 어, 왼쪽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뭐야? 왼쪽 아닌데? 야, 그, 그 창문에 있어, 창문에.
야, 왼쪽, 왼쪽, 왼쪽. 일단 이번 이번 라운드 줘야 돼.
피할 수 없을걸?
어, 이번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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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사십구야.
왼쪽이요? 아, 왼쪽도 있어.
적군이 한 명 남았.
이건 졌어, 이건 졌어, 이건 튀어나온다. 까비.
근데 이건 유튜브 각 뽑았어.
왼쪽, 왼쪽. 프레 까면
나이스.
저거 왼쪽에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,
확실히 가디언이 일 대일은 존나 센데 일 대 다수는 너무 힘들긴 해. 너무 선택 저거.
보였잖아 방금.
스파이크 다운.
가 들어가야지 지금. 어, 오케이 오케이.
오른쪽에 또 한 명, 오른쪽에 또 한 명.
벽을 세웠어.
아, 내가 함정 설치해놨거든 거기에.
나 스피커야 얘들아.
폭탄 받아라!
어쩌라는 거지?
저리 비켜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보여주나?
삼십 초 남았습니다.
나이스!
뭐야?